구글에서 검색하기. 이번에는 구글에 우리가 로그인을 했고 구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놨으니까 구글에서 다양한 자료들을 검색을 해보고 또 검색한 사이트들 북마크 즐겨찾기도 해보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글 사이트에서 내가 궁금한 게 있으면 검색창을 이용을 해서 검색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검색창을 이용을 해서 검색을 하려면 검색창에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입력을 하시면 되죠. 내가 뭐가 궁금하냐, 내가 조금 있다가 뭐 서울시청에 가서 볼 일이 있는데, 그래서 검색창에다가 서울시청이라고 쓰고 검색을 해보시면 되겠죠. 검색창에다가 서울시청이라고 쓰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서울시청 사이트로 갈 수 있게 주소가 나오죠. 검색이 되죠. 서울시청 사이트가 검색이 됩니다. 그러면 요 서울시청을 클릭을 해서 시청 사이트로 이렇게 접속을 할 수 있죠. 자, 알아보고 싶은 사이트가 있으면 이렇게 검색을 해서 사이트로 접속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서울시청 사이트 안에 내가 찾아보고 싶은 내용이 뭐가 있는지, 내가 찾아보고 싶은 내용을 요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쭉 보시면서 내가 원하는 정보를 찾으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또 작업이 다 끝났으면 보고 있던 창은 닫으시면 되고, 자, 그런데 우리가 서울시청 사이트로 이렇게 들어왔는데 서울시청 사이트를 내가 자주 이용을 할 것 같아요. 서울시청 사이트를 자주 이용할 것 같으면 얘를 즐겨찾기 해놓는 방법 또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즐겨찾기를 하려면 여기 별 모양을 눌러주시면 오른쪽에 주소 표시줄 끝에 보시면 별 모양이 있는데 요게 북마크 즐겨찾기 하는 메뉴예요. 그래서 북마크를 누르면 이제 즐겨찾기 이름, 여기 목록에 북마크 바에 어떤 이름으로 어떻게 보이게 할 거냐. 너무 길게 나오면 나중에 관리하기가 불편하니까 간단하게 짧게 알아보기 쉽게 정리를 쫙 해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여기 폴더가 북마크 바가 되어 있는 게 좋겠어요. 사이트에 접속한 다음에 자주 이용하는 사이트는 즐겨찾기를 해주면 좋겠는데, 즐겨찾기 할 때 이름을 간단하게 보기 좋게 정리를 해서 적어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저장할 위치, 즐겨찾기, 북마크할 위치는 북마크 바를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야 내가 즐겨찾기 한 게, 북마크 한 게 바로 여기에 이렇게 보이거든요. 빨리빨리 찾아볼 수 있도록 북마크 바에다가 즐겨찾기 하는 방법 알아두시고, 그러면 이렇게 북마크 바에 내가 즐겨찾기 해놓은 게 나오죠. 자주 이용하는 사이트는 이렇게 즐겨찾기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또 다른 거 검색을 하러 가야겠어요. 그러면 아까 홈 버튼 누르면 무조건 구글로 간다고 그랬죠? 자, 홈 버튼 눌러서 구글로 왔어요. 자, 또 뭐가 궁금한가? 궁금한 게 있으면 무조건 여기다가 검색하시면 된다 그랬죠? 내가 요즘 취미 생활을 좀 즐기고 싶은데 어떤 좋은 취미 생활을 하고 싶은데 어떤 게 좋을까 궁금해요. 그러면 그런 것도 여기다가 검색을 하시면 되겠죠? 내가 취미 생활을 하고 싶은데 취미 생활을 좀 추천해줘라. 구글 검색창에다가 취미생활 추천 이런 식으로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자, 엔터를 쳐서 검색을 해보면 다양한 취미생활에 관련된 정보들이 쭉 나오죠. 자, 그런데 그냥 이렇게만 봐가지고는 잘 몰라요. 여기도 들어가 보고 저기도 들어가 보고 들어가 봐야죠. 내가 정보를 얻으려면 이렇게 클릭하고 들어가 보시면 좋은 취미활동 해가지고 뭘 이렇게 쫙 소개를 해놨네요. 이 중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거 고르셔도 되겠죠. 또 뒤로 가서 또 다른 데 뭐가 좋은 게 뭐가 있을까 또 클릭하고 들어가 봤더니 여기에도 여러 다양한 취미 활동을 또 쭉 소개를 해놨어요. 이런 식으로 내가 궁금한 게 있으면 검색창에다 검색하고 들어가서 어디에 좋은 내용이 있는지 이거는 내가 찾아야죠. 좋은 내용이 어디에 있을지는 모르니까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내가 클릭하고 들어가서 좋은 정보, 내가 원하는 정보가 나올 때까지 찾아보셔야죠. 뒤로 또 가고. 자, 이런 식으로 구글에다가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찾아보고 싶은 거 입력해서 찾아보시면 되죠. 웹사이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궁금한 것들 많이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구글 메인 화면으로 돌아갈게요. 구글을 눌러도 되고 홈 버튼을 눌러도 되고, 요 검색창에 보시면 여기 카메라 같이 생긴 게 있죠. 카메라 같이 생긴 거 얘가 뭐냐면 이미지로 검색하는 거예요. 이미지 검색하기. 이미지 검색. 자, 이미지 검색 눌러보시면 얘는 말 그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얘한테 보여주면 얘가 그게 뭔지 알려주는 거예요. 그게 이미지 검색이라는 거거든요. 자, 내 컴퓨터에 또는 뭐 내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이 있는데 이게 뭔지 또는 어디서 찍은 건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구글에다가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컴퓨터에 있는 이미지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컴퓨터에 있는 이미지를 불러오려면 이렇게 파일을 업로드 하세요 라는 메시지가 있으니까 파일을 업로드 하세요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내 컴퓨터에 내가 궁금한 사진이 있어요. 궁금한 사진이 있으면 그 사진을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구글이 요 이미지를 쫙 살펴보고 인터넷에서 요 이미지랑 관련돼 있는 정보들을 이렇게 찾아주는 거예요.
스위스 취리히의 교회 프라우 민스터라고 사진이 나왔네요. 비슷한 사진들이 많이 있죠. 자, 스위스의 취리히에 있는 다리라고 설명도 나오고, 교회, 멀리 보이는 교회도 설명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진으로 있는 정보를 검색하고 싶을 때, 이미지로 되어 있는 정보를 검색하고 싶을 때 이렇게 이미지 검색하기를 눌러서 이미지로 알아보는 방법도 있네요. 자, 우리가 구글에서 정보 검색을 할 때는 궁금한 게 있으면 여기다가, 자, 좀 전에 우리가 취리히 사진이 있었는데 내가 취리히에 관련된 사진을 더 찾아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검색창에다가 취리히 사진, 내가 궁금한 찾아보고 싶은 사진이 있다면 이렇게 쓰고 검색을 해보시면 또 이미지들도 좀 전에 내가 봤던 거하고 비슷하게 생긴 이미지들도 많이 나오네요. 이런 게 이제 이미지 검색. 그래서 이미지 검색해서 필요한 이미지들 또 가져다가 쓰실 수도 있겠고요. 이렇게 다양하게 구글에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검색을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